찍혔었어요, 아빠.
트랙터가 찍혀 있었어요?
아, 크레이터가 있었어요.
크레이터?
네.
크레이터! 맞아, 예랑아, 달에 크레이터가 있다 그랬지, 그치?
네.
그게 분화구 같이 이렇게 움푹 파인 그런 건가?
응.
아,
근데 조금 있으면, 우면 시간이 지나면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아, 맞아요. 이제 주 관측실에서 우리 달 받고 조금 있으면 보조 관측실에 들어갈 수 있는 거지요?
네.
거기서 우리 뭐 본다 그랬죠? 토성.
토성.
맞아요. 토성. 토성에는 고리가 있어요.
토성, 우리 한 개 있잖아.
맞아요. 한 개 있죠. 맞아요.
토성이 여러 개 볼 수 있을까?
토성?
응.
하나만 보면 되죠. <laughs>
10개 보고 싶어.
예. 얘랑 다른 크기는 어땠어요?
다른 크기가 이만했다.
아, 그만했어요? 예랑이가 이만했다 그러네. 한번 볼까? 그리고 그 뭐지? 모양은 어땠어요? 오늘 본 달은?
모양은 반달만.
반달 모양 같았어요?
네.
반달이 되려고 하는 초승달이었죠, 그쵸?
네.
맞아요. 반달 거의 되려고 하는 초승달이었어요. 아, 고마워요. 예랑아 안녕 한번 해주자, 여기.
안녕. 안녕.